2월 24일 사순절 3일째 오롯이 혼자일 때. 창세기 39장 20절에서 21절. 요셉의 주인은 요셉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었다. 그곳은 왕의 죄수들을 가두는 곳이었다. 요셉이 감옥에 갇혔으나 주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면서 돌보아 주시고 그를 한결같이 사랑하셔서 간수장에 늘게 들게 하셨다. 아멘. 요셉의 삶은 힘들고 어려웠지만 하나님은 늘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우리가 오롯이 혼자인 것처럼 느껴질 때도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고 계세요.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